이해를 요렇게 하면 돼. 어, 그렇게 큰 신, 낮은 신을 찾지 마라 이 말이죠. 내를 맑히는 게 우선이지 큰 거 도토리 키재지 마라 이 말이에요. 전부 다 대신이니까. 어. 이해돼요? 어. 지금 이때까지 우리가 지금 성인 되도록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 그 소리하고는 이제 정리가 됩니다. 언제까지는 내가 착하게 살다 보니까 누구한테 많이 당하죠. 당하고 나니까 내가 지독해져요. 지독해지면은 하, 이 고민이 빠지고 어려워지면 고민에 빠지죠. 그러면 배우게 되고 배우게 되니까 이런 정법을 받게 됩니다. 어. 이 뭔가를 이렇게 노력하는 사람한테 정법이 손에 가 있는 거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이 아, 내 공부였었음을 다 알게 되고 이것이 다시 다 풀려가지고 내 삶을 이 아주 맑게 살아나가는 어, 이런 것들이 열리니까 이제 걱정이 없는데, 과거에 우리가 탁해진 것들이 전부 다 집착, 또 이게 아주 그, 그 슬퍼서 이게 아주 뭐 사, 살아나가며 내가 모순되게 살아가지고 아주 그 한이 남는, 착하게 살다 보니까 많이 당했잖아요. 그 내 인생도 못 살아보고 나중에 보니까 나이가 들어서 보니까 후회를 하잖아요. 어, 요런 것들이 좀 더 한이 남는 겁니다. 한기가 돼가지고 영혼들이 전부 다 남편한테 죽어 살고 막 이러다가 한이 맺혀갖고 죽는 거죠. 그래서 전부 다 이 화병이 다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 국민들이 지금 이 자손들은 화병을 전부 다 쓸어 연결해서 또 먹고 연결해서 또 먹고 이렇게 갖고 온 지금 우리란 말이죠, 이게. 어. 이렇게 부모님들과 조상님들의 한을 물고 내려온 어. 요 사람들이에요. 이게 이 사람들이 이제 그 이제 이는 이 그 기운을 맑혀야 되는, 이제 우리 선에서 이 기운을 다 정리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 정리를 하는 데는 나를 불태워 모든 것을 지금 불살아버려야 이게 정리가 됩니다. 후손들한테 이제 이 한이 안 내려가고 우리가 이 세상을 빛나는 일을 하고 즐겁게 우리가 떠나야 후손들한테 한이 안 남아요. 어, 요 작업이 지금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어, 이게 이제 홍익 인간들이란 말이에요. 홍익 시대가 열린다 이거죠. 어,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착하게 이래 살다가 이 한 맺힌 영혼들, 어, 또 이렇게 그 뭐 죽어 지내다가 이렇게 그 한 맺힌 영혼들, 어, 뭐 할 말을 바르게 못하고 죽은 양반들, 어, 모든 이 사람들이 좀 다 한에 맺혀가지고 우리 이 조상들이 전부 다 그렇게 간 거죠.
요, 요렇게 풀어주니까 또 조금 하나 우리가 잡아놓을 게 있는데, 우리 조상님들이라고 하니까 조상님들 아주 뭐 할아버지고 뭐 고조 할아버지고 대단하잖아요. 대단한데 이 양반들이 윤회를 해갖고 지금 태어나면 어떻게 돼요? 어, 우리 아들 되고 우리 손자 되는 거예요. 응? 그럼 이, 이 우리 손자로 오는 걸 갖다가 대단한 할아버지라고 이렇게 뿌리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뭔가를 지금 생각을 하는 게 지금 여기에 이, 이 선에 부딪혀 갖고 우리는 공부를 하고 왔던 겁니다. 그래서 조상이라고 해서 무릎 꿇는 존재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바르게 알고 보면 내 아버지가 아 전에는 내 손자였었고, 이게 참 다 인연법으로 우리가 오, 오고 가는 것이지, 아, 이게다가 무릎 꿇고 낮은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음, 인연법으로 우리가 세상에 올 때 연결을 해갖고 인연법으로 오는 겁니다. 아, 이거는 높고 낮음이 없어요. 어, 윤회를 하면서 그 전에 뭐 이십 대 그 큰 할아버지, 엄청난 대할아버지인데 이십 대 지금 내가 지금 이 세상에 오면, 그럼 내 뒤에 오면 어떻게 돼? 내 뒤에 오면 내가 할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이게 돌고 도는 거거든. 예? 어, 이제 요런 거를 우리가 논할 수 있을 만큼 지식인이 됐고 기운이 커졌다 이 말이죠. 예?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이라고 해갖고 무조건 무릎을 꿇는 존재가 아니고, 아, 앞에서 모낸 일을 우리가 해야 된다. 임무를 받았을 뿐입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하지 못한 일을 우리가 해야 되고, 예, 앞세대가 못한 걸 우리가 해야 되고, 어, 이런 거죠. 어, 그러니까 인자는 큰 대신 위에 아래를 따지지 말고 오늘 내한테 주어진 미션을 풀어서 이 지상에 온 목적이 뭔가, 이것을 이, 이게 미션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요새 내 영어 잘하죠? 어, 어? 요거를 잘 풀어가지고 세상에 이걸 이루고 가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숙제지. 도토리 키재기도 하지 말고 높은 신 낮은 신도 따지지 말고, 우리는 서로가 협조하고 서로가 같이 힘을 모아서 일을 해야지 이 미션이 풀리는 거지. 네 혼자는 절대 안 됩니다.
안 되게 돼가 있어. 이 엄청난 큰 일은 말이죠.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서 저마다 소질을 키운 겁니다. 이 다 키우고 나면 이걸 모아가지고 얼마나 너희들이 지혜롭게 분별을 해서 이 힘을 모을 줄 아느냐. 요것이 이 미션을 처리할 수 있는 아, 이제 그런 답을 푸는 거죠. 어, 지혜를 못 모으고 너희들이 전부 다 이렇게 되면 절대 너 인생 못 살아. 어, 이게 큰 일을 못 해낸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지금 단체들이 모이는 거예요. 이 깊이를 못 풀었어, 단체들이. 그래서 단체가 모이면 힘이 커지고, 이 힘이 커지면 이만한 힘만 가지고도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힘이 되는데, 이 근본을 모르니까, 세상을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모르니까, 단체만 모으고 힘을 줬더니 단체만 모으고 그 다음 거를 못 풀어나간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이 전부 다 어지럽고 힘들어도 이, 이걸 바르게 풀어나오는 이 조직 하나 없는 겁니다. 이 근본을 못 풀었어요. 이제 작은 데서도 이 근본을 풀면 이 단체들이 다 따라서 하기 위해서 다 오게 돼가 있습니다. 아, 이, 이 패러다임을 바르게 열면, 이 패러다임을 열면은 이것이 얼마나 뜻있는 그 일을 이렇게 해낼 수 있는지 근본이 나오기 때문에 전부 다 이걸 배우러 오게 돼 있고, 저것도 그렇게 해야만 이게 단체가 운용이 되게 돼가 있지. 어, 앞으로 요대로는 이 단체들이 다시 성장하는 법은 없습니다. 전부 다 멈추고 있고 지금 이 쇠퇴해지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왜? 당신 일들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게 그 기업들도 어 우리가 이념이라는 걸 가졌잖아요. 그 이념을 행할 수 있도록 경제고 사람이고 모아줬는데 이 힘을 줬더니 이 이념을 행하지 않고 너무 오랫동안 이루고 있으니까 너희들 이제 전부 다 이념대로 행하지 않을 자들 거는 다 걷어버리려고 지금 작업 들어가는 겁니다. 이념을 행하라고 힘을 준 거지 너희들 잘 먹고 살고 너 재산하라고 지금 힘을 백성들이 힘을 모아준 게 아니거든요, 이게. 요런 원리들을 우리 지도자들은 이제 바르게 풀어가지고 누구를 뭐로 할 일이 아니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갈 것쯤은 우리가 한눈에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누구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부터 세상을 만지는 사람이 주인공이 돼요. 어, 이때까지 사람 다 모아놨어도 이 사람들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느냐를 읽어야 돼. 이 사람들이 하느님을 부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구원해 줄 사람을 지금 찾는 거지. 어, 우리를 구원해 줄 곳이 어딘가를 찾고 있는 거지. 여기서 빛이 나면 일로 다 오게 돼가 있어.
어? 인제 시작이에요. 응? 어. 이게 이 단체들에 가가지고 기초 공부는 다 돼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동만 하면 돼요. 이동만. 기자, 기가 찬 프로그램이나 신나는 일이 있으면 일로 다, 다 오게 돼가 있어. 신나면 네가 다 풀리거든요. 우리, 우리 국민은 신나면 아픈 게 다 없어져요. 신나면. 어. 지금 신기가 눌리가지고 신이 안 나갖고 다 아픈 게 지금. 어. 신기가 올라가야 돼. 어, 그래. 신나야 돼. 어. 이제 그런 일을 창출하면 돼. 어. 이해돼요? 어.